거다 빠이로.
나 오늘 식당 간다.
어디로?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상을 올릴 거예요.
외할머니 하는 가게 집인데
그럼 너 몇 시까지 놀 수 있어?
그럼 방금 한 영상을
모르겠어.
너희,
아빠한테 물어봐야 돼.
올리겠습니다.
몇 시에 갈 거냐고.
너, 너희 아빠 오면 갈 거 아니야, 같이?
그래서
어.
몇 시에 오는데?
아빠?
응.
오늘 다섯 시에 오는데.
어. 그럼 한, 한 시에 만나면 네 시 정도까지 놀자, 네 시.
아,
세 시 반은 너무 적잖아.
아니야, 다이소 가기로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다이소, 그 무양, 야, 맞다, 나, 나 무양통 샀어.
갔다고?
어, 그 삼천 원.
아, 문구점?
아, 아니, 문구점에서 안 샀고, 그 할머니네 집에 추석 때 갔잖아.
어,
근데 거기 할머니네 집 앞에도 문방구가 있어. 문구방구라고.
어.
그래서 사촌 언니랑 같이 갔지. 그래서 하나 사, 샀지. 삼천 원.
근데 거기 문구점이랑 똑같네.
거기도 삼천 원이더라?
어,
에?
응?
오늘 영상은 여기, 그리고
아, 그래서
침대 왜 먹어?
이 채널 구독해주세요.
다이소
나 원터치.
그러면
원터치 오늘 살라고?
어.
지연 일상 이렇게 치면 나오거든요.
원터치 좋아. 스피커도 잘 들어가고, 알코올 섬유 잘 들어가고, 조명도 잘 들어가.
그리고 맨 위에 이 채널, 이 채널 구독해줘.
<laughs> 자료한 게 많네.
와우, 쌍쌍 일상.